안녕하세요. 농사의 정보를 알려주는 나무아지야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스크하고 나온 건 처음이잖아요. 근데 오늘 약을 치려고 하니까 이렇게 마스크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걸 안 끼면 이제 다 모든 이제 제초제에 대한 이제 원액도 다 마시는 것 같고 이제 약을 다 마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살충제, 살균제 또 뭐 이런 걸 치다 보면 다 마시잖아요. 온몸이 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 방진복도 입고 하시는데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이거 가지고는 절대 막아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 영상에 잠깐 이제 꽁트처럼 이게 찍어서 올렸는데 마스크를 해도 마실 건 다 마시다 보니까 제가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더 만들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방독 마스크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가격이 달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6200이라는 3M 제품이고 똑같이 3M 제품입니다. 요거는 조금 싸요. 15,900원 정도 선에서 하는데 이거 말고도 근데 이거는 그냥 마스크인 것 뿐이고 부속 자재가 필요하니까 그거 따로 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75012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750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습니다. 저는 2인데 이거는 보통 사이즈입니다. 보통 머리 사이즈인데 저도 약간 머리가 크거든요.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안 맞으면 3을 사야 되겠죠. 자, 일단 먼저 2를 한번 6200을 한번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쓰려면 이렇게 뭐 설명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스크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막 약을 치다 와서 땀이 좀 있긴 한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뒤에 머리에 쓰는 게 있고 캡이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숨을 쉬면 앞에서 이렇게 나와요. 앞에서 숨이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필터가 있거든요. 자, 필터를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6006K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끼워야지 됩니다. 웬만하면 6003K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다른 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발품을 팔아서 여쭤봤는데 웬만하면 최고 제일 농약을 칠 때는 6006K를 사용을 해야 된다 합니다. 자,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없으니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냥 필터 모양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하면서 하나를 더 끼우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약을 할 때. 이거는 이제 3M ON112라는 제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착용할 수는 없고요. 501이라는 이 필터도 이거 앞에 캡을 같이 사야 돼요. 근데 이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것도 다 따로 사야 되고 이것도 다 따로 사야 됩니다. 자, 일단 요걸 한번 써볼게요. 제가 이거 캡을 차기 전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에 한 상태에서 내려주시고 이게 뒤에 보면 고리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뒤로 돌아서 네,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게 좀 느슨하다 싶으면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네, 이렇게 약간 옛날에 그 우리 배트맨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좀 그렇긴 하죠. 자, 일단 한번 벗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말이 방금 잘 안 들렸을 겁니다. 우리 옛날에 배트맨 할 때 그 나쁜 사람이 이거 차고 와서 막 했던 그거 같은데, 일단 저도 이제 이걸 착용하고 나서는 이렇게 해보지 않아서 그거는 뒤에 제가 약을 쳐보고 다시 한번 더 찍을게요. 자, 두 번째 거는 7202 제품인데 이것도 똑같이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캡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의 이게 차이는 뭐냐면 여기는 고무 형식이고요. 여기는 실리콘 형식이라서 제가 두 개를 일단 샀던 건데 비교를 해드리려고 샀습니다. 어떤 분은 이걸 사용하시고 어떤 분은 이걸 사용하시는데 가격은 이건 15,900원이고 이건 하면 32,000원, 마스크만 한 25,000원인가 30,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잘 찾아보시면 금액 저렴하게 해서 저는 이렇게 아까 전에 필터 다 합쳐서 50,000원에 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보여드리기 샀고요. 착용 방식은 똑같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앞에 쓰시고 뒤에 캡 차는 식으로 하시는 건데, 자, 이거는 제가 한번 캡 연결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 이렇게 보면 똑같이 모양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 저도 이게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설명드리려고 일단 제가 안 뜯고 기다렸거든요. 이 모양 맞춰서, 잠깐만요. 원래 이렇게 좀 횡설수설 해줘야 돼요. 이렇게 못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이게 장착은 간단합니다. 저도 오늘 처음 착용해봐서 정확하게 잘 몰랐는데, 그리고 앞에 저는 필터를 하나 더 달려고 하나 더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앞에 꼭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하나를 올리시고, 이거 모양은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이렇게 놔두셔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어디 쪽으로 해라 이런 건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캡을 요게 다예요. 이렇게 눌러주시는 방법. 제가 한쪽은 이쪽 보이고 한쪽은 이쪽 보여볼게요. 근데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게 <laughs> 안쪽 바깥쪽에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제가 틀렸다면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실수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자, 이렇게 하면 모든 게 다 완성됐습니다. 자, 간단하죠? 아주. 제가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 돌려서 착용하신, 안 보였나요? 이렇게 착용하신 상태에서 여기 앞에 이제 당겨주시면 되는데, 저는 숨 쉬는 데는 괜찮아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벗을 땐 장갑 벗을 때 이렇게 벗으면 된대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달라요. 아까 전에는 전면에서 이제 숨을 쉬신다 했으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쉬지는, 그러니까 호흡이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착용했을 때는 저는 고무보다는 실리콘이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그 크기도 조금 달라요. 보면 이게 요거는 조금 작아요. 이 보시면 확실히 가격에 따라 당연히 차이는 있겠죠. 이거 중간도 하나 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저는 이제 이 두 가지만 샀고 이 두 가지를 많이 선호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일단은 제가 한번 두 개 다 착용을 한번 해보고 어떤 게 괜찮은지, 제 그건 객관적인 평가니까 어떤지 괜찮은지 보여드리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봬요. 제가 가까이 와봤는데도 보통 이렇게 제초제를 치다 보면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도 <laughs> 냄새 안 나요. 일단은 착용감은 편합니다. 편하고 숨 쉬는데도 그렇게 지장 없는데, 이거 같은 게 이렇게 그래도 안 착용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불편합니다. 이런 소리도 나는데 약간 너무 더울 때 치면 쓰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은 약간 땀이나 이런 거를 통풍을 잘 해준다고 해서 조금 더 가격이 비싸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착용했을 때 이거를 약간 비대칭하게 되어 있다고 와이프께서 그러더라고요. 자, 두 번째 제품 한번 써볼게요. 자, 이것도 필터를 빼야죠. 만약에 하려면. 자, 이 필터 빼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제가 잘 못하는 건지 잘 안 돼요, 생각보다. 오늘 약을 많이 쳐서 너무 힘들거든요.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오늘은. 자, 이렇게 머리 쓰고 확실히 딱딱해요. 앞에가. 이게 이 앞에 부분이 많이 딱딱해서 오래 치면 아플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제가 제초제를 세 가지를, 두 가지를 섞었어요. 세 가지죠, 총. 그럼 냄새가 좀 많이 날 건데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자, 이렇게 맡았을 때도 냄새는 안 나요. 근데 조금 불편합니다. 딱딱해요, 확실히. 제가 머리가 커서 그런 걸 수도 있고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거랑 다르게 저거는 3단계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제일 1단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 적혀있는 내용을 보면 통풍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안 적혀 있었는데 만약에 제가 구매를 하신다면 7502 저 제품이 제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조금 저가로 그냥 간단간단하게 작은 평수를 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조금 밭이 크다, 뭐 중농 이상, 저는 소농입니다. 그래도 <laughs> 밭이 좀 많아져서 이제 좀 칠 때가 많은데 웬만하면 이걸 사용하시고 약을 치십시오. 요즘 제초제나 이제 농약, 살충제, 살균제가 이제 그 조금 저독성으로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몸에 냄새가 맡고 이러다 보면 몸이 많이 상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특정 제초제를 치면 진짜 이쪽 다리가 저릴 정도로 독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안에 있는 이제 내장 기관 이제 또 다 상한다고 봐야죠. 호흡기도 그렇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열심히 우리 농사지어 돈 벌어서 병원비를 쓸 수는 없잖아요. 일단 제 몸은 자기가 지켜야, 자기 몸은 자기가 지켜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가 좋은 아이템을 소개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아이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 영상 보시면 밑에 이제 어떤 걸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이 계신데, 혹시나 필요하신 기계가 있다면 제가 어떻게든 이제 구해서 한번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 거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뒤에 빠뜨린 영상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하나 더 찍게 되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하실 때는 물로 세척을 하시고 잘 닦아내셔서 건조한 다음에 따로 이제 봉지에 넣어서 보관하시고요. 이거 캡 같은 경우에도 다 떼서 세척하셔야 돼요. 이거는 세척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이제 냄새가 나거나 이게 좀 불편하실 때 되면 교체를 하시면 되고요. 일회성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쓰시다 보면 그 냄새나 이게 들어오게 되는 경우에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